안녕하세요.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. 네, 지금 식품산업기사 관련된 어, 데이터들, 네, 예, 동영상들이 좀 쌓여 있는데 사실 이거를 어, 다 편집을 해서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 것까지 해야 돼요. 예, 그런데 이제 그거를 하다 보면 어, 식품산업기사를 일단 합격을 해야 되는데 어, 편집이랑 유튜브에 올리고 관리하고 이런 것까지 다 하면 사실 이거 식품산업기사 이거 예, 시험을 합격할 수 있나? 이런 생각이 솔직히 좀 들어요. 그만큼 네, 이제 편집이나 어떤 유튜브 올리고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작업들이기 때문에, 그리고 사실 어, 제가 이제 그 시험에 붙는 게 중요하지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이제 제가 시험에 붙는 게 제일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조금 네, 유튜브에 운영을 좀 보류를 해야 되겠다, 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, 이런 생각을 좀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네, 지금 이걸 켰고요. 뭐 지금 이거는 네, 뭐 편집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좀 알, 알림, 알림의 목적으로 이제 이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? 도움이 돼서 좋으셨나요? 여러분 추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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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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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감사합니다.